효율성을 추구하는 제가 유일하게 낭만을 찾는 곳. 생산적인 일들로 하루를 채우는 제 유일한 취미가 여행인데요. 현재 뉴욕에서 거주하는 제가 뉴욕을 제대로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곳들, 저의 사랑하는 사람이 온다면 데려가고 싶은 곳들을 하나씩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번 편 브루클린부터 시작하는데요. 먼저 파이브 리브즈에서 맛있는 브런치를 먹습니다. 여기선 팬케이크를 꼭 드셔야 돼요. 그리고 여름이라면 꼭 야외석에 앉아서 감성을 느껴보는 걸 추천드려요. 맛있게 브런치를 먹고 브런치집에서 도보 10분 거리에 있는 부시윅 일랜파크에 가서 활기찬 브루클린의 분위기를 느껴보는 것인데요. 멀리서 보이는 맨하탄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강가로 가면 조금 더 가까이서 맨하탄 전경을 볼 수 있답니다. 공원을 마음껏 느끼며 걸어서 다음으로 도착하는 곳은 스모가스버그입니다. 이곳은 푸드트럭 마켓인데요. 터키식 케밥부터 도너츠, 아메리칸식 버거, 일식 맛있는 디저트 등등 다양한 음식 종류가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이런 곳은 맛에 대한 기대보다는 분위기를 더 즐기는 곳인 것 같아요. 저는 레모네이드 먹어봤는데 달콤하니 맛있었어요. 본격적으로 도미노파크에 가기 전 트레이더 조스에 들려서 간식거리를 사줬어요. 쭉 둘러보다가 수박으로 픽했습니다. 요거트와 수박을 사들고 도미노파크에 도착했어요. 도미노파크의 분위기는 여유로움 그 자체였습니다. 준비해온 수박과 요거트를 뜯고 정말 이 여유로움을 온몸으로 즐겼어요. 제 남자친구는 이 순간이 여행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었대요. 브루클린에서도 도미노파크는 꼭꼭 가보시길 추천드리는 곳이에요. 이렇게 어린 시절의 추억이 돋는 분수대 놀이터와 미국스러움이 가득 묻어나오는 배구 장면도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일몰을 감상하기 위해 엣지파크에 갑니다. 아, 정말 엣지파크의 그 분위기는 말로 형용할 수 없었어요. 사람들이 자유롭게 음악을 감상하면서 춤을 추고 있고 강 너머에는 맨하탄 빌딩을 배경으로 해가 빨갛게 지는데 정말 아름다운 장면이었습니다. 여러분의 낭만 가득한 뉴욕 여행 제가 응원할게요.